안녕하세요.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희원화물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오후 아홉 시 공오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시다 보면 여러 경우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또 봅니다. 오늘 또 보면 사중추돌을 봤어요. 어, 아주 살벌합니다. 예. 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아, 여러 가지 사고 중에 경미한 접촉 사고들이 많죠. 억울한 사고들도 많고, 어, 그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중에 어, 아주 경미한 접촉 사고가 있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사고, 어, 그리고 상대 차량과 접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를 정도로 어, 경미한 접촉사고가 있습니다. 어, 상대편 차량이 어, 백미러를 서로 부딪히거나 어, 후진 중 주차에 있는 차를 후진 중 살짝 어, 접촉을 했는데 에, 거기에 인사사고를 접수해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명 나이롱 환자라고 얘기를 하죠. 아, 이런 경미한 사고에도 과한 치료를 하는 문제를 어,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합리적인 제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나라에서 어, 그것은 바로 마디모 프로그램이라는 것인데요. 마디모란 교통사고에 따른 자동차 탑승객과 보행인의 거동 상황을 제삼 차원 시뮬레이션으로 재현 해석하는 상해 판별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경미한 접촉사고 시 아, 서로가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서로가 무리한 대인 접수를 어, 그리고 또 합의를 무리하게 원한다면 어, 경찰청에 마디모 프로그램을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마디모 프로그램으로 사고 당시 도로 흔적, 차량 피해 손상, 어, 블랙박스에 남은 차량의 속도와 움직임 등을 분석해서 쓰리디 영상으로 사고 상황을 시뮬레이션하고 그 영향도를 분석해서 어, 사고 정도가 사고 정도가 큰 교통사고인지 아닌지를 판별보다는 일반적인 상식상 피해가 과장된 것으로 보이는 사고의 판별을 하는 것입니다.
큰 교통사고와 판별.
보통 가벼운 교통사고 분석에만 쓰이며 사이드미러나 차체 표면이 살짝 스크래치나는 긁히는 정도의 가벼운 접촉사고, 차량의 전진, 후진 등 출발하면서 생긴 사고 등에 이에 해당되며, 도입 초기에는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어, 현재는 보험사기 등으로 인해 어, 기하급수적으로 사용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가벼운 접촉사고로 인해 인사사고를 접수해주고 정말로 억울하고 또 보험 주가도 올라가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 제가 금방 말씀을 드린 마디모 프로그램이란 어, 이 제도를 활용을 해서 어, 정말 나이롱 환자나 어, 보험 사기를 하는 사람들을 뿌리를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험 접수를 해주고 난 후에도 어, 그리고 어, 현장에서 어, 무리하게 에, 합의를 한 후에도 사고 접수를 해서 이 증거만 있으면, 증거 정황 어, 자료 어, 수집만 가능하다면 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어, 앞으로도 이걸 잘 마디모 프로그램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어, 이런 일이 예, 닥쳤을 때 어, 현장에서, 현장에서 교통사고 합의를 할 때 어, 현금을 줄 때는 반드시 영수증을 받아야 됩니다.
현장에서 어, 교통사고 어,
어, 그리고 어, 웬만하면 통장으로 어, 현, 바로 입금을 해주고 증거를 남기는 것이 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설명란에 어, 마디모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상세하고 자세하게, 그리고 어, 접촉사고에 대한 대처 요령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 어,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어, 시간 나실 때 어, 들어오셔서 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어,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원화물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항상 발전하는 모습 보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